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2026년형 혼다 CR-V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혼다의 대표적인 중형 SUV인 CR-V는 전 세계적으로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모델인데요. 2026년형에서는 디자인부터 기술, 주행 성능까지 전반적으로 한층 더 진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부터 일상과 가족, 그리고 장거리 주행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2026 혼다 CR-V의 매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입니다. 2026 혼다 CR-V는 이전 세대보다 더욱 세련되고 당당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넓고 입체적인 그릴이 적용되어 SUV 특유의 존재감을 강조하며 슬림해진 LED 헤드램프는 날카롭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 라인은 부드러우면서도 탄탄한 비율을 유지해 도심 주행은 물론 아웃도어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후면부는 와이드한 테일 램프와 정돈된 범퍼 디자인으로 안정감 있는 마무리를 제공합니다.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혼다가 추구하는 실용성과 편안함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2026 CR-V의 실내는 넓고 개방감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 편안한 주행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고급 소재를 사용해 촉감과 시각적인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중앙에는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어 내비게이션, 차량 정보, 멀티미디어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지원되어 스마트폰 연동도 매우 편리합니다. 공간 활용성 역시 CR-V의 강점입니다. 2열 좌석은 성인 탑승자도 여유롭게 앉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하며 장거리 이동 시에도 피로도가 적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가족 여행이나 캠핑 장비를 싣기에 충분할 정도로 넓고 시트를 접으면 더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일상적인 출퇴근부터 주말 레저 활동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실내 구성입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혼다 CR-V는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하여 소비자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킵니다. 가솔린 모델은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뛰어난 연비와 정숙성을 자랑합니다. 특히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터의 부드러운 반응 덕분에 매우 쾌적한 운전이 가능하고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차체 거동을 보여줍니다. 혼다 특유의 균형 잡힌 서스펜션 세팅으로 승차감과 핸들링 모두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안전 사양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2026 CR-V는 혼다 센싱 최신 버전이 적용되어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 시스템들은 실제 주행 상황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주고 보다 안전한 주행을 도와줍니다. 특히 가족 단위로 차량을 이용하는 분들에게 큰 신뢰감을 주는 부분입니다. 연비 효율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동급 SUV 중에서도 경쟁력 있는 연비를 제공하여 유지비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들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2026 혼다 CR-V는 디자인, 공간, 성능, 안전성, 그리고 효율성까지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주는 중형 SUV입니다. 특별히 한 부분만 강조된 차량이 아니라 일상에서 필요한 모든 요소를 고르게 만족시키는 올라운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심 주행이 잦은 분들부터 가족용 차량을 찾는 분들, 그리고 실용성과 신뢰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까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오늘 영상이 2026 혼다 CR-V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